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이렇게 한번 예, 어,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어, 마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부터 오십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음, 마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 사십육 절을 먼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라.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어, 안심, 안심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은혜평생대학에서 계속해서 심 시리즈로, 마음 시리즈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이 메모리 카드.
어, 그렇게 어, 마음 시리즈로 말씀을 나누는 이유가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키라 그랬죠. 왜요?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뭘 지켜야 된다고요? 예, 마음을 지켜야 돼요. 마음을 지켜야 돼요. 어, 소리를 조금 여기 모니터 소리를 좀 줄여주시면 하울링이 나서. 어, 마음을 지켜야 돼요. 그 마음을 못 지키면 어떻게 돼요? 서로 불편한 일이 많이 생기는 거예요. 마음을 못 지키면. 어, 우리 은혜평생대학에 어, 오신 분들은 다 어떤 분들이 오셨어요? 마음을 잘 지키는 분들이 오셨죠. 네. 그래서 오늘 어, 예배 드리는데도 일찍 이렇게 다 어, 마음을 지켜서 어, 예배 시간 다 끝나고 우리 클래스로 갈 때 어, 가야 되겠다 아니라 일찍 와서 하나님 앞에 먼저 예배를 드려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어, 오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함께 어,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고기를 먹을 때도, 소고기를 먹을 때도 제일 맛있는 부위, 제일 이렇게 마음을 두고 먹어야 될 그 부위가 있습니다. 그 부위가 어딜까요? 아, 어딜까요? 그렇죠. 등심이 있고 뭐 여러 개 있는데 안심이죠, 안심. 그래서 오늘 어, 여러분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안심하라고 하시는 하나님 말씀, 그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배경이 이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하는데 어, 많은 무리들에게 말씀을 전하시고 난 이후에 사람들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합니다. 남자만 오천 명, 이 여인들하고 아이들하고 다 합치면 만 오천 에서 이만, 아, 예, 만 오천 명에서 이만 명이 되는 사람들이 놀라운 어, 기적의 은혜를 경험합니다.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그 이만 명이 되는 사람들이 다 먹고 난 이후에 몇 강주리가 남았어요? 제가 너무 어려운 질문을 드리나요? 어, 한 강주리, 열 강주리, 열두 강주리, 스무 강주리, 몇 강주리가 남았을까요? 그렇죠. 열두 강주리가 남았어요. 열두 강주리가 남았어요. 놀라운 기적의 은혜를 경험한 거예요. 그렇게 기적의 은혜를 경험하고 난 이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너희들은 배 타고 벳새다라 가라고 그랬고, 예수님은 뭐라고 하셨어요? 기도하시러 가셨어요. 그런데 사십칠 절 사십팔 절 말씀을 보면 사십칠 절 사십팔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저물매 배는 바다 가운데 있고 예수는 홀로 무태에 계시다가 바람이 거스림으로 제자들의 괴로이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저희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시네. 근데 벳새다로 배 타고 가는 제자들에게 어떤 상황을 만나게 됩니까? 풍랑을 만나게 돼요. 거센 풍랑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은 이 바다에서 잠배어가 굵었던 이들이죠. 수많은 풍랑을 만나고 그것을 이기고 또 이렇게 어부 생활을 했던 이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에게도 뭐예요? 아, 괴로움을 주는 그러한 어려움이 찾아온 거죠. 우리의 인생도 그런 것 같아요. 생각하지 못한 어려움들을 직면하게 되고 생각하지 못한 그러한 어, 고난들이 찾아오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몇 주 전에 제가 아내와 함께 독일과 그리스 어, 난민 선교를 갔었어요. 근데 그리스 난민, 난민 선교를 갔는데 어, 가는 그날 제가 그 주차장에 세워놓고 저희 아파트에 세워놓던 차가 이렇게 어, 가는 그날 아침에 네, 토잉을 당한 거예요. 어, 굉장히 어, 힘들죠. 네, 토잉을 당한 보신 분은 알겠지만 굉장히 난감한 상황이다. 근데 또 독일과 그리스에 갔는데 어, 들려오는 소식이 우리 저희 집에 애가 네 명인데 어, 제일 막내가 지금 이제 아홉 살인데 그 아이가 갑자기 어, 고열이 나고 아프다는 거예요. 저희는 독일에 가 있고 애는 미국에서 아프고, 그 이런 상황을 만나면 우리 안에 뭐가 찾아와요? 불안함이 찾아오죠. 염려가 찾아오죠. 어떡하지? 그래서 우리 마음이 뭐예요? 평안을 잃어버리죠. 평안을 잃어버려요. 오늘 육 장 사십팔 절 말씀을 보면 제자들의 모습이 그런 모습이죠. 괴로이 노젓는 것을 보시고, 그래서 그들이 괴로워하고 평안을 잃어버리고 불안하고 염려하게 되는 거죠. 근데 그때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을 찾아오시죠. 찾아오셔서 육 장 오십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육 장 오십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저희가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곧 더불어 말씀하여 가라사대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하시고.
풍랑이 일어서 괴로워하고 신음하고 고통 가운데 염려하고 불안해하고 있는 그들을 향해서 누가 찾아오셨어요? 예수님이 찾아오셨죠. 우리의 인생이 불안하고 염려하고 또 두려워할 상황들을 얼마나 많이 만나게 됩니까? 오늘 내가 건강했지만 갑자기 어, 건강검진을 받으러 갔는데 어? 뭐가 보이는 것 같다고. 어, 그 얘기를 들으면 여기 앉아 계시는 많은 우리 은평대 믿음의 식구들이 아, 그럼에도 막 기쁘고 막 평안합니까? 아니면 염려가 됩니까? 염려가 되죠. 염려가 되는 게 사실이죠. 근데 그때 여러 가지 내 마음속에 두렵고 불안하고 염려가 되는 그 상황을 만났을 때 우리가 뭘 바라봐야 되고 우리가 뭘 붙들어야 되냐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말씀은 분명하게 우리가 뭘 붙들어야 되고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마음을 어디에 고정해야 되는지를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육 장 오십 절 가라사대부터 같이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 은평대 식구들의 목소리가 이 정도 나와서는 안 돼. 이게 열 배는 나와야 돼요. 네. 아, 우리 다시 한번 더. 가라, 가라사대부터 시작. 가라사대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예수님 뭘 말씀해 주셨어요? 제자들에게? 풍랑이 불고 불안하고 염려하고 물에 빠지거나 죽을 수 있는 그 상황이라고 생각하고 염려하고 불안하고 두려워 떠는 그 제자들을 향해서 예수님 찾아오셔서 뭘 말씀하신 거예요? 두려워 말라, 안심하라고 했어요. 이유가 뭐예요? 두려워하지 않고 안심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는 거예요. 내가 너무 탁월하게 수영을 잘하기 때문에 물에 빠져도 얼마든지 살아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안심하라는 거예요? 아니에요. 약이 너무 좋아서 열이 나도 약 먹으면 금방 낫기 때문에 안심하라? 아니에요. 토잉 당하면 어때? 돈 내면 그만이지. 돈이 많기 때문에 안심하라고요? 아니에요. 우리가 적신호가 왔는데 우리가 얼마든지 좋은 의사들이, 닥터들이 많아서 얼마든지 바로 체크해서 바로 수술하고 바로 어, 회복될 수 있기 때문에 안심하라고요? 아니에요. 무엇 때문에 안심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안심하라, 두려워 말라 하는데 그 중간에 뭐라고 말씀하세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무 어려운 질문 제가 드리나요? 여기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미라고 말씀하세요. 영어 성경을 보니까요, It is I라고 말씀하세요. Take courage, it is I, don't be afraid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안심하는데 두려워하지 않는데 이유가 뭐라고요? It is I. 예수님 때문에. It is I. 나이기 때문에 내가, 내가 한다. 내가 그 풍랑을 다스리고 내가 잠잠케 하고 내가 그 문제를 해결한다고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 때문에 풍랑을 잠잠케 하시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고 귀신을 내어 쫓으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십자가를 지시고 피 흘려 죽으시고 우리의 구원자가 되신 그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기 때문에 It is I. 염려하지 말고 불안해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 원평대에 나오신 우리 믿음의 식구들 가운데 내 형편과 상황은 다 어떤지 저는 모르고 우리는 다 몰라요. 근데 불안하고 염려되고 두렵고 또 고난의 상황을 만났습니까? 그 모든 상황들을 나는 어떻게 할 수 없지만 만물의 주관자 되시는 주님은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자가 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주님 앞에 우리가 할 일은 예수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거예요. It is I. 내가 한다. 내가 잠잠케 하고 내가 이 문제를 해결하고 이 모든 상황의 주관자는 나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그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평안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원평대에 나오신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 가운데 이 예수님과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과 동행하고 이 예수님을 붙들고 예수님 안에 나의 시선과 마음을 고정해서 두려워 마라, 안심하라, 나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 붙들고 오늘도 믿음으로 이기고 승리하고 우리의 남은 생에도 예수님과 더불어 동행하면서 주님이 주시는 안심하라, 평안하라고 하시는 이 놀라운 평강을 예수님 안에서 마음껏 맛보고 누리며 간증하며 나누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이 찬양을 한번 찬양하면 좋겠어요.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이 알 수도 없는 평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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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안을 내게 주노라.
편안함이 아니에요. 그냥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그러한 게 아니에요. 고난 가운데서도, 어려움 가운데서도, 풍랑 가운데서도 우리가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염려하지 않고 불안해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예수님 때문에. 이기자, 내가 함께한다, 내가 잠잠케 한다. 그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평안할 수 있는 거죠. 이 평안이 예수님 안에서 누리는 이 평안이 오늘 내가 은평대 예배 드리는 가운데 이 평안이 물밀듯 내 안에 밀려오고 우리 클래스 안에 우리 친구들한테 충만하게 임하기를 소망하면서 우리 이 찬양을 한번 찬양하면 좋겠습니다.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에 알 수 없는 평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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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안을 내게 주노라. 우리 옆에 있는 분들을 바라보면서 이 평안이 그대로 흘러가도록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서로 손을 내밀어서 옆에 있는 분들을 향해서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에 알 수도 없는, 세상에 알 수도 없는 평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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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안을 내게 주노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풍랑을 만나서 괴로워서 밤새 노조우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상황을 만났을 그때에 나는 어떻게 할 수 없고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없지만 이 모든 환경과 상황을 다 아시는 주님만 찾아오시면, 주님이 함께 하시면 안심하라, 두려워 말라, 내가 다스리고 내가 치료하고 내가 회복시켜 주신다, 내가 회복시켜 준다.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그 주님이 내 안에 계시고 우리 안에만 있으면 아무리 풍랑이 불어도 불안하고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평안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오 사랑의 주님, 우리 은평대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이 시간 찾아와 주셔서 It is I, 내다, 두려워 말라, 안심하라, 염려하지 마라, 나다, 불안해하지 마라, 나다라고 말씀하시는, It is I라고 말씀하시는 이 예수님 만나고 예수님 안에 거하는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세상에 줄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참 평안 마음껏 맛보고 경험하고 간증하며 나누고 복음을 전하고 생명을 살리고 영혼을 건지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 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은평대 식구들 가운데 아직 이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이들이 있다면 주님 이 시간 찾아와 주셔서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예수님 되어줘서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시는 그 놀라운 그 은혜, 평강 마음껏 경험하고 맛보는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베풀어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 교통 위로하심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만나는 수많은 불안함과 염려와 고난의 상황에 내가 주인 되어져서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찾아오시고 그 예수님 손을 강하게 붙들고 흔들리지 않고 예수님께 실성과 마음을 고전함을 통해서 예수님이 주시는 참 평안과 그 안심하라고 하시는 말씀에 힘을 얻고 일어나서 거룩한 빛을 발하고 생명을 살리고 영혼을 건지고 하나님의 영광에 쓰임받기를 소원하는 은평대 모든 믿음의 식구들 머리 위에 섬기시는 우리 교수진들과 모든 스태프들 위에 믿음의 공동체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